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윤승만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어, 인사를 드립니다. 제가 그동안 너무 뜸했죠. 제 방송을 못 만들었습니다. 어떤 그 회사에 소속되어 있어서 어, 그 회사 영상만 만들어주느라고 사실상 시간이 어, 정말 나지 않았습니다. 뭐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계속 일을 해야 됐고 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음, 그간에 이제 그 공백기가 좀 많았었기 때문에 그 경과를 좀 보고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그 바이크 튜닝 매니아에 한번 올렸었죠. 제 차 테러 당한 거. 어, 그거는 범인을 어, 잡았다기보다는 범인 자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보험 처리를 하고 자수를 했기 때문에 어, 그냥 잘 무마됐고요. 어, 차는 싹 잘 고쳤습니다. 음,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, 라이더스 원과의 그 소송건, 어, 그 문제일 겁니다. 라이더스 원과의 소송건 아직도 진행되고 있느냐, 어떻게 됐느냐, 어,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과정을 말씀드리자면, 어, 라이더스 원의 정성환 씨는 저에게 어, 민사소송과 형사소송을 두 가지를 동시에 소송을 걸었고요. 어, 두 개 다 뭐 명예훼손 및 뭐 업무방해 뭐 이런 그 명목이었습니다. 음, 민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동영상을 많이들 보셨고, 그래서 판사가 그 화해 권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소송에서 라이더스 원 관계자들은 이제 법무사를 대동해서 어, 서류를 꾸며가지고 왔고, 저는 이제 제 혼자 개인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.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법정에서 판사님께서 어, 이제 라이더스 원 측의 어, 서류가 어, 굉장히 부실하다. 어떻게 왜 소설만 써왔느냐 뭐 이런 <laughs> 얘기를 좀 하신 것 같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단 민사는 그렇게 됐습니다. 일단 민사는 그렇게 돼서 마무리가 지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본 그 서버인 유튜브의 동영상을 삭제함으로 인해서 제 모든 그 동영상은 유튜브에서 시작해서 거기에서 퍼날른 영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 동영상은 유튜브에서만 어, 삭제가 되면 제가 뿌린 모든 사이트에는 그리고 카페에는 다 삭제가 됩니다. 없어져요, 그 동영상이. 어, 그렇게 돼서 일단 그걸로 화해 신청을 받아들이는 걸로 해갖고 민사소송은 이제 없는 걸로 됐습니다. 그래서 그, 그때 찍었던 본 동영상을 다시는 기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 거였죠. 그런 그래서 지금까지도 삭제한 이후에 다시 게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형사건에 대해서는 라이더스원과 정성환 측이 형사로 소송을 걸었습니다. 명예훼손 및 뭐 업무방해 뭐 이런 걸로 형사소송을 진행을 했죠. 이 형사소송에서는 불기소 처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검사 측에서 담당 검사가 이것은 어, 형사건에 해당되지 않는다. 어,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가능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, 좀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이런 다시 재정 신청을 한 게 아니냐라고 해서 어, 저는 사실상 별 신경을 쓰고 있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재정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제가 고등법원에서 또 재판을 받는다든가 이럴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기 때문이고요. 음, 한 가지 조금 웃기는 건 뭐냐면 최근에 뭐 거의 뭐 몇 개월이 지났는지도 모르는 거의 일 년 가까이 다 되는 사건에 대해서 또 어, 라이더스 원의 공보이사라는 분이 있어요. 그 공보이사라고 하는 분이 어, 제가 그 올려놨던, 이제는 동영상이 나오지 않는 게시물만 있는 거잖아요. 타이틀만. 거기에 또 댓글을 다셔서 어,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현승만은 뭐 무슨 뭐 다시는 뭐 어떻게 되고, 그래서 약간 어, 조금 본질을 왜곡하는 글을 써 놓으셨길래 어, 사실은 사실관계는 이렇습니다 라고 해놨더니 밑에 뭐, 어, 봐주고 있으니까 뭐, 어, 뭐 조용히 하시죠 뭐 이런, 어, 댓글을 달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굳이 지금에 와서 이런 댓글들을 다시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또 이릅니다. 또 뭔가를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좀 들고, 뭐 소설입니다만은 제 추측이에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 일단 라이더스 원과 저와의 소송건은 일단 형사적으로 불기소 처분이 됐기 때문에 어 일단락 지어졌다. 그리고 어 사법부에서 어 제 방송을 어 인정을 해줬다. 왜냐하면 어 명예훼손에 해당되지 않는 그런 영상으로 일단 불기소가 됐습니다. 아, 일단 뭐 라이더스원과 정성환 씨에 대한 소송, 저와의 관련된 소송은 뭐 요 정도, 요 정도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.